아유.
다리 좀 더 벌려라. 건이 안 되겠다. 건이는 다리를 이렇게 놓지 말고, 어? 이 상태에서 칠 때 이게 나가는 거야.
또 있네.
이렇게 칠 때, 칠 때, 어? 이게 딱 이렇게 잡아줘야 돼.
아직도 오른손에 힘이 들어. 빨리 던져주니까 되네.
좀 무릎 낮추고, 어. 무릎을 낮춰. 팔꿈치 들어, 팔꿈치.
오, 야, 너 사람 죽이겠다. 어?
맞추는 연습만 해. 맞추는 연습. 붙여 이거 손 두 개.
4번.
손 두 개 붙여. 그래. 좀만 천천히, 좀만 천천히. 건이야. 잠깐만, 배트이 이렇게 돌아 나오면 안 맞아. 이 상태에서 네가 이거를 칼로 이렇게 45도로 벤다 생각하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쳐 그냥 이렇게.
짧게 짧게.
팔꿈치 더 들고 오른쪽 팔꿈치 들어 위로. 그래. 맞추잖아 이제. 더 들어. 허리 세워. 허리 눕히지 말고.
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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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. 마지막 강 쳐야 돼.
그렇지. 그렇지. 좋다.
힘 빠지니까 잘 맞죠?
좋다.
<laughs>
그래 그래.
힘이 빠져야 돼, 몸에.
됐어.
잘해.